이번 데스매치는 환생체스입니다. 환생체스의 룰은 일반 체스와 비슷하며 시작 시 각 플레이어는 가로 4칸, 세로 4칸 말판 위에서 다음과 같은 배치로 게임을 시작합니다. 두 플레이어는 본인의 차례에 두 가지 행동 중 하나를 행해야 합니다. 가장 기본적인 행동은 이동입니다. 모든 기물은 인접한 모든 방향으로 한 칸씩 이동할 수 있으며 오직 K와 D 기물만이 체스와 마찬가지로 이동을 통해 상대방의 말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Q와 B 기물은 이동하고자 하는 위치에 어떠한 기물이라도 존재할 경우 이동이 불가능합니다. 만약 특수능력이 있는 기물일 경우 플레이어는 본인의 차례에 말의 이동 대신 특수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수능력을 통해 플레이어는 말을 이동시키거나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을 반복하며 상대방의 탈락을 이끌어내는 플레이어가 이번 데스매치에서 승리합니다. 각 기물의 특수능력과 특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K 기물은 플레이어의 승패를 결정지을 중요 기물입니다. K 기물은 이동을 통해 상대의 기물을 파괴할 수 있으나 K 기물이 파괴당하는 즉시 해당 플레이어는 탈락하게 됩니다. D 기물은 K 기물과 마찬가지로 상대의 기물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본인을 중심으로 하는 5 곱하기 5 정사각형 안에 위치한 모든 기물을 본인을 중심으로 하는 3 곱하기 3 정사각형 위 아무 칸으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. 단, 이때 옮기고자 하는 칸은 비어 있어야 하며 세 번 연속으로 해당 능력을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. Q 기물은 이동을 통해 상대방의 기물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본인을 제외한 3 곱하기 3 정사각형 내에 위치한 모든 기물들을 무적 상태로 만듭니다. B 기물 또한 이동을 통해 상대방의 기물을 파괴할 수 없습니다. 하지만 본인을 중심으로 한 3 곱하기 3 정사각형 내에 폭발을 일으켜 범위 내에 있는 모든 기물을 파괴할 수 있으며 이때 본인 또한 파괴됩니다. 하지만 다음과 같이 무적 상태의 기물은 파괴시킬 수 없습니다. 단, 다음과 같이 Q 기물 또한 폭발 범위에 있을 경우 해당 Q 기물을 포함하여 무적 상태의 기물들도 파괴가 가능합니다. 쉽게 말해서 무적 상태를 만들어주는 Q 기물이 먼저 파괴됨으로써 다른 말의 무적 상태가 해제되는 것입니다. 또한 다음과 같이 B 기물이 본인을 무적 상태로 만드는 Q 기물을 파괴할 수 없는 경우도 존재합니다. 이러한 경우에 B 기물은 폭발할 수 없습니다. 앞서 언급한 대로 폭발을 통해 본인을 무적 상태로 만드는 Q 기물을 모두 파괴할 수 있을 시에만 폭발 및 파괴가 가능합니다. 다만 상대방에게 파괴되었을 때는 폭발을 일으키지 않고 파괴됩니다.
다음 상황처럼 차례를 진행하며 파괴된 기물은 그 순간을 기점으로 각 플레이어가 한 번씩 차례를 마치면 환생 대기 상태로 전환됩니다. 환생 대기 상태의 기물은 본인의 차례가 되었을 때 환생합니다. 단, 이때 환생하는 위치는 게임 시작 시 해당 기물이 있던 위치입니다. 만약 다음 상황과 같이 환생해야 할 말의 위치가 비어있지 않다면 본인의 턴 시작에 해당 자리가 비어있을 때까지 본인의 기물은 환생 대기 상태를 유지하게 됩니다. 그럼 행운을 빌겠습니다.